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신랑 군과 신부 희양의 결혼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 계신 하객분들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자리에 착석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리하실 때는 앞쪽 자리들부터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맨 앞쪽은 좀 부담스러우신가 이쪽도 앉아주시면 참 좋을 텐데, 네. <laughs> 자, 자리 많이 앞쪽 자리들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들 이 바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두 사람의 첫걸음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 가족분들을 대신해서 먼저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앞에 있는 사회자는요, 저 역시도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결혼식의 사회 요청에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자 안홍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결혼식은 저희가 특별히 주례 선생님을 별도로 모시지 않고 진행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모든 순서를 신랑 신부 그리고 양가 혼주님들께서 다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모두를 주례 선생님으로 모시고 증인으로 모시고 모든 순서들 진행할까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새 출발을 하는 두 사람에게 따뜻한 박수와 격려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자, 여러분들 정숙한 식의 진행을 위해서 핸드폰을 모두 확인해 주셔서 자, 지금 그렇죠. 자, 그 휴대폰을 진동이나 무음 모드로 모두 좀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똑같은 건물에서 1시간 전에 식을 진행을 했는데 식 중에 벨소리가 아주 우렁차게 울려가지고 조금 민망한 상황이 있었거든요. 자, 한 번 더 모두 확인해 주셔서 각자 매너 모드로 바꿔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양가 어머님으로부터 화촉점화 순서를 시작으로 많은 순서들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시선 모두 좌측으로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분께서 조금 부끄러우신 <laughs> 모양인데요. 네. 자, 우리 두 분께서 이제 화촉점화를 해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데 앞으로 나오실 때 너무 떨리시지 않도록 큰 박수로 우리 두 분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입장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그러면 이제 오늘의 두 주인공을 앞으로 한번 모셔볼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의 시선 좌측 뒤쪽으로 조명이 향해 있는 곳으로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특별히 우리 신랑 신부가 한순간도 떨어져 있기 싫다는 마음을 담아 동시 입장 순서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 신부 한번 바라봐 주시고 우리 신랑 신부 잘생겼다, 예쁘다 생각 드시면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네, 우리 두 사람 앞으로 입장할 때 떨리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정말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우리 두 사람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우리 두 사람은 성인의 예를 갖추는 맞절 순서를 먼저 가질까 하고요. 자, 먼저 조금 민망하겠지만 서로의 눈을 한번 지그시 한번 바라볼까요? 네, 어우, 두 분 잘 쳐다보시네요. <laughs> 자, 경건한 마음으로 두 사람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맞절. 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자, 다음 순서는 우리 신랑 신부가 또 준비한 순서인데 많은 증인분들을 모시고요. 나는 이런 아내가 되겠다, 이런 남편이 되겠다 약속을 하는 혼인서약 낭독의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또 두 분이 직접 준비하셨고 또 직접 낭독하시는 것이니만큼 잘 들어주시고 내용 마음에 드신다면 또 큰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다음 순서, 이 결혼식 순서 중 가장 엄숙한 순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이 혼인이 많은 증인분들 앞에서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선언을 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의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성혼 선언문은 제가 대표로 낭독을 하게 될 건데요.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주례 선생님께서 별도로 안 계시다 보니까 신랑 신부를 지금 보시면 주례 단상이 아닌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지금 이 순서 진행할까 합니다. 저희 성혼 선언문 낭독이 끝난 뒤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두 사람을 부부로 인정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신부 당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20일 여기 참석해주신 모든 증인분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정말 이제 두 사람 당당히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선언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순서 또 이 결혼을 축하하는 순서를 조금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살짝 가운데로 이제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축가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축가는 특별히 우리 신부님의 지인분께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시네요. 자, 앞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나오시는 분이신가요? 네, 여러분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 하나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 행진 순서만을 이렇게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신랑 신부가 이제 정식으로 부부가 되고 나서 함께 내딛는 첫걸음을 이제 가져볼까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 순서라 부탁을 한 가지 드릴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신랑 신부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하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앉아서 박수 쳐주시는 것도 너무나 좋은데 잠깐이면 되니까 우리 모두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만 강요하는 건 아니고 별로 축하 안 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앉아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모든 분들 일어나 주시길 기대하면서요. 자, 함께 내딛는 첫걸음입니다. 신랑 신부 행진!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결혼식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사진 촬영 있을 예정이니까 가족, 친구, 지인분들께서는 잠깐만 자리에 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식사 장소는 한 층만 내려가시면 됩니다. 지하 1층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즐거운 식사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